대봉 클로티드 신상으로 salty 카라멜 맛이 나왔는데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계란물 풀어서 푸토까지 만들고 금실딸기 야무지게 올린 후 10시 30분 아침으로 요마하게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제철 딸기와의 조합 너무 맛있어. 더 발라 더 발라. 그 살짝 닝닝했던 맛에 카라멜 맛이 밸런스가 딱 좋게 들어가서 그냥 커피를 부르는 맛이랄까? 핫도 딸기 냥굿. 오늘은 아침부터 이렇게 고열량으로 먹고 힘을 많이 내야 돼요. 이사 문제 때문에 집 보러 돌아다녀야 되거든요. 사실 모두가 칭송하는 대전을 가고 싶었지만 그래도 서울을 한 달에 몇 번은 나가야 돼서 일단 인천으로 알아보는 중입니다. 매물 두 개 보고 기절한 거 실화야? 돌아와서 유튜브 보면서 잠깐 자다가 8시에 먹는 일본 야끼소바라면. <gasps> 어쩐지 너무 크더라니. 2인분이었네. 어쩔 수 없지. 나머지 하나는 소포장하는 수밖에. 이거 제가 블로그 리뷰를 봤는데 길바닥에 떨어진 음식물 쓰레기를 먹는 맛이라고 해서 아 조금 떨려요. 오, 그 정도는 아닌데? 아 근데 한국 편의점에서 3,500원 주고 먹을 맛은 아니다. 이게 면이 약간 우리나라 육개장 계열에 저렴한 맛이 이 제품의 포인트인 듯? 근데 일본 라면 치곤 짜지 않아서 좋아요. 아 옛날에 먹었던 거 진짜 성인병 걸린 줄 알았는데 10점 만점에 6점.